Hello everyone. 첫눈이 내리는 날 저는 인천국제공항에 와 있습니다. 제가 어디 가는지 궁금들 하시죠? 요즘 파크 골프장이 하나 둘 문을 닫기 시작하니까 저희 회원님들 몸이 근질근질하시죠? 제가 태국 3대 도시 중에 하나인 나콘산 파크 골프장에 가서 저희 회원분들께서 즐거운 라운딩을 하실 수 있도록 먼저 답사하고 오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그래서 경의중앙선을 타고 홍대 입구역에 내려서 지금 공항철도를 갈아타기 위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홍대 입구역에서 10개 역만 이동하면 인천공항인데요. 잠시 후 전철이 도착한다고 하니까 타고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전철이 도착했습니다. 자, 전철을 타고 공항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o! Open the door. 짜잔, 문이 열렸네요. 자, 드디어 인천공항 제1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전철에 내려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이제 제1여객터미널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자, 체크인 카운터. 저는 오늘 진에어로 출국할 거라서 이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벌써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느껴지네요. Merry Christmas. 진에어 출국 카운터 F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진에어 F 카운터로 오셔서 미리 줄 서서 기다리시다가 차례 오시면 여권 보여주시고 티켓팅 하시면서 수화물 함께 보내시면 됩니다. 태국 나가는 건 여권만 있으시면 되고요. 따로 접종 확인서라든지 음성 확인서 없으셔도 됩니다. 많이 간단해졌네요. 티켓팅 하시면서 자리 배정 받으시면 됩니다. 자, 3번 출구로 나가서 121번 게이트 16시 40분까지 도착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전철을 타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3번 출국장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자, 마스크 내리시고 본인 확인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액체류나 커터칼은 가져가실 수 없는 거 아시죠? 본인 검사하시고 여기에서 이제 몸 수색과 가방 검사 있겠습니다. 출국 심사하고 나오시면 게이트 표시가 있는데요. 저는 아까 121번 게이트였으니까 왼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121번 게이트 찾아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전철 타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쭉 이동하시면 전철 타고 이동할 수 있는 곳이 나오실 거예요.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회장님, 잘 찍어드리겠습니다.
제1 여객터미널로 돌아올 수 없으니 게이트 번호 잘 보고 타시기 바랍니다. 자, 전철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3분 정도 이동해서 탑승동에 도착했습니다. 가는 곳은 121번 게이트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비행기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계속 표지판 보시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제가 가는 곳은 121번 게이트 오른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네요. 가보겠습니다. 짜잔. 일찍 도착해서 여기서 맛있는 거 요기 좀 하고 가겠습니다. 어떤 메뉴들이 있을지 배가 고프니까 다 맛있어 보이네요. 현재 시간 4시 10분. 아침 점심도 못 먹었더니 너무 배고프네요. 좀 배가 고파서 해물된장찌개 한 그릇 가득 먹고 가겠습니다. 기다릴 때까지 대기. 맛있는 해물 순두부찌개가 나왔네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된장찌개 맛있으시나요? 자, 이제 밥도 맛있게 먹고 121번 게이트 찾아갑니다. 잠시 후에 탑승하겠습니다. 121번 게이트 찾아왔습니다. 잠시 대기하고 있다가 비행기 도착하면 탑승하겠습니다. 6시 10분 출발, 탑승 시작되었습니다. 문이 열렸네요. 자, 들어가 볼까요? Go go go. 탑승 시작되었는데요. 줄이 너무 길어서 저는 잠시 후에 편하게 앉아있다가 탑승하러 가겠습니다. 아, 회장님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사랑합니다. 잠시 후 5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알비. 자, 활주로를 따라 비행기가 이륙하기 위해 가고 있습니다. 자, 태국 나콘사완을 향해 출발하겠습니다. 자, 비행기 이륙하겠습니다. 고고고. 비행기 이륙합니다. 자, 태국 나콘사완으로 고! 이륙 후 5시간 30분 정도 소요 예정인데요. 5시간 후에 태국에서 뵙겠습니다. 이륙! 슈! 드디어 날아올랐습니다. 잠시 후 5시간 후에 태국에서 뵙겠습니다. 즐기시고들 계세요. 비행기 안은 추우시니까 담요나 아니면 점퍼 준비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